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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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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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맥컷.
아,
아나컷. 루시컷. 솜브라. 솜브라 컷. 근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나는 나름 열심히 했으니까. 잡혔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clears throat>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원탱해도 상관없을 듯.
오케이, 오케이. 야타 할게요.
네.
목소리 되게 좋으신데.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일단은 뒤로. 루시우, 루시우. 2층 겐지. 2층 한조.
이거 못 가뒀다. 아,
아, 까비, 까비. 2층에 한조 있거든요. 한조 개피.
라인 살려야 되는데.
라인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자리야 반피. 뒤에 루시우랑 그거 있거든요.
저희, 아, 힐 밴 안 먹었다. 아, 루시오 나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님 1. 메이님, 메이님, 메이님 일로 와야 돼. 여기 2층. 여기 와서 빙벽 세워야 돼요.
저희 라인 1 밴.
우리 라인 1. 잠깐. 야타, 야타, 야타. 감사합니다.
한조 조심.
한조 개피. 아, 한조 겐지.
아,
아, 다 같이 무네.
다 피했다. 아, 이거 못 맞겠는데?
우리 메이님 궁 쓰긴 했는데.
나, 아,
아, 겐지였다. 잠깐. 아, 까비, 까비. 이거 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뒤에서 막죠, 이건. B 막아야 돼. 2층 먹죠? 여기서, 메이 쓰실 거면은, 여기에다가 빙벽 깔아주세요. 여기. 2층 와서, 여기, 여기, 여기. 우리 한조님 뒤로? 애들 들어오면은, 이쪽이네.
우리 아타님 무리하지 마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겐지 정면, 겐지 아래, 아래.
재웠어요 라인.
잠깐, 한조도 있다. 아, 못 살렸다. 우리 하나님 안 죽어요. 겐지 컷.
나.
2층 잡죠? 우리 메이 죽었다.
아, 우리 힐에 뚫렸다 메이.
정면 자리야. 정면 들어와요, 애들.
라인 뽕.
잠깐, 나 죽겠는데? 망치. 라인 개피, 나이스. 할만하다, 할만하다. 저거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와, 1인궁. 우리 노힐러.
상대 궁 다 쓴다. 상대 뻘비트.
나이스.
나이스. 다시 2층 잡죠?
우리 힐궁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번에 메이궁 막아야 돼요.
메이 궁이면 막을 수 있죠.
아까 메이궁을 못 막았는데.
한번 막을 수 있겠죠.
무슨 스님이 먼저 잘리는 싸움이었어가지고요.
어쩔 수 없었어, 방금은. 한조궁. 우리 솜브라 갈렸다.
뭐야, 소리 안 들렸는데? 왜지?
디바 로브펑?
나만 소리 못 들었음? 저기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저기다가? 뭐야, 일어났네? 라인 개피는 아니고. 이제 개피.
어, 뭐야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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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부조화, 나이스. 다시 2층 잡죠? 잠깐, 이거, 지금도 솜브라한테 조화 달면은 보이나?
안 보일걸요?
아, 패치됐나요? 옛날엔 보여가지고.
아, 보여요?
오, 뭐야, 겐지 왜 여기 있어? 와, 암살당했다.
어, 아, 이거 자꾸 죽은 거 오반데?
아, 괜찮아. 아직 안 들어올 거예요. 상대도 다 안 모였어. 초월 있고, 그리고.
상대 라인 1 밴.
뭐야, 잠깐, 이건 좀 에반데? 두 명? 우리, 아, 궁 많다. 솜브라 궁, 솜브라 궁.
저 자요.
부조화.
비빌게요 제가. 라인 이거 돌진, 돌진. 까비.
좋아. EMP, EMP, EMP.
상대 라인 1 밴, 상대 라인 1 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오, 뭐야. 와, 우리 라인 방금 빠꿨어.
2층에 한조. 한조 맥. 우리 라인 잘한다.
우리 초월이.
오, 아나님 뒤로.
와.
한조가 되게 무섭게 쏘네.
화염강타. 우리 한조 죽는다.
오반데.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가요.
잠깐만. 추월, 추월, 추월.
초월, 초월. 저기 살리고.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저기 혼자, 혼자 해킹된 거. 나이스.
개피, 개피. 나이스.
뒤에 아나 혼자. 맥캐피, 맥컷. 잠깐만.
라인 그냥 와서 힐 받.
나이스, 나이스.
우리 힐러궁 없어요.
힐러궁 없고, 우리 메이궁 있으니까 이걸로 막으면 돼요. 메이궁이랑 한조궁 있으니까. 오, 화염강타. 상대 겐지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어?
우리 한조 죽고.
한조 죽었다. 겐지, 겐지 왼쪽. 정면, 정면, 정면.
우리 라인 내려가줘야 돼요. 아, 힐 밴 못 먹었다.
한조 2층.
저 빠질게요. 2층에 딜러들.
아, 2층에 다 있다.
아, 대신 정면 다 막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층만 막으면 돼요. 2층에 지금 한조 혼자거든요. 나이스. 잘 막았다.
맥크리 어디 갔?
맥크리 죽었어요.
아, 확인.
이번에는 라인궁으로 막죠? 솜브라궁이랑.
남은 시간 60초.
저기 모이라 나왔어요.
어, 아프다.
오, 시계 들어가네. 정면. 메인님, 빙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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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벽.
메인님 안 보여요.
뒤에 겐지, 겐지. 아,
아, 이거 뽕 넣었는데.
아, 궁 날아갔다.
씹혔다.
아, 우리 라인 궁이 없는, 잠깐만. 이러면,
밀렸다.
아, 까비.
못 막아요.
와, 이걸 이렇게 밀렸네? 공격 때 잘 밀죠.
점수
공격 때 잘 밀면 돼.
2. 공수
제가 속도 킨다고 하면은 라인님이랑 리퍼님이 한 번에 들어가시면 돼요.
5, 4, 3,
아, 시메트라 뭐야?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 잠깐 대기 타다가 속도 5초. 뒤에 겐지. 솜브라, 솜브라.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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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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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맥컷.
아, 진짜.
아나컷. 루시컷.
저기 있어요.
솜브라. 솜브라 컷. 들어갈 때 시메트라님 그거 왼쪽으로 가죠, 포탈로.
작동 중입니다.
아, 이거 안 되겠네. 정면 가도 되고. 아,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시메트라님 따라서 와. 시메님 여기 포탈 따라서 가.
나 아나 아직, 아나 아직, 아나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속도, 속도. 타요, 타요, 타요.
우리 겐지가 봤다. 겐지가 봤다.
Go go go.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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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돼.
정면에 들어가, 정면에 들어가요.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다일벤, 다일벤, 다일벤.
상대 정크랫. 레킹볼 컷.
겐지 1벤, 겐지 1벤.
컷, 컷. 겐지, 겐지, 겐지.
아, 그거요.
겐지 개피. 겐지 컷.
아, 우리 라인 떨어지고 오반데?
아나 컷.
일어나? 라인 떨어진 거.
할만해, 할만해. 레킹볼 컷.
찍어요.
비트. 오케이.
오케이.
종료.
우리 막기만 해요. 이제 막고 하면 될 것 같네요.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우리 시간 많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니까 어떻게 할까? 제가 라인 뒤에 있을 테니까 메이님이 여기 2층.
2, 1. 남은 시간 60초. A 거점을
메이님, 메이님. 메이님, 메이님. 여기 2층, 여기 디바이님 있는데. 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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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우리 기도 안 보이는 거 해주시고요.
잠깐 야타일 가능? 라인 개피? 나이스. 자리야 개피. 나이스. 디바님 1. 뒤로, 뒤로. 라인님 넘어갔어. 뒤로, 뒤로, 뒤로.
30초.
뒤로 빼야 돼. 내절단다. 내절한다. 뒤로, 뒤로. 발소리 나는데? 겐지 스킬 빠졌고, 우리 라인님 방벽 관리. 레킹볼. 레킹볼!
재웠어요.
깨웠다.
아, 이거 깨우지 말지.
아, 잡을 수 있어.
안 깨웠으면 못 들어가는데.
잡았어, 잡았어. 윈스턴!
아프다.
윈스턴 컷! 뒤에 겐지!
죽어요.
아, 우리 한번 밀어야 돼요.
죽겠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저거, 이거 잡아요, 요거. 나이스.
컷.
오래 끌면 안 좋은데.
와, 잠깐만, 위도.
햄스터 못 잡으면은
나이스.
잡았다.
우리 밀 거잖아요. 그러니까 3탱 3일 하실래요?
점수 2대 2, 5,
오케이, 오케이.
3,
일단 초반에 속도 아낄 테니까, 좀 뭐지 이거? 자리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속도 키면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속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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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재웠어요, 둔기? 둔기 자요?
자리야 개피.
있겠다.
자리야 컷. 솔저 못 들어와요. 수고하셨어요. 아, 역시 33 최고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동시 처치.
뭐야, 이게 왜 팟지야? 에이. 에이. 이거 왜 팟지야? 라자디 좋다니까?